EPL 이달의 선수상 트로피를 수상하면서 개인 통산 네 번째 잉글랜드 프로축구 프리미어리그 이달의 선수상을 달성한 토트넘의 손흥민이 지난 24일 2023-2024 EPL 9라운드 풀럼과의 경기에서 시즌 7호 골과 1호 도움을 달성했습니다. EPL 사무국은 지난 13일 손흥민이 이달의 선수상을 수상하면서 앨런 시어러, 티에리 앙리와 어깨를 나란히 했다고 공식 발표했는데요. 손흥민의 상승세는 꺾이지 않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번리전을 시작으로 벌써 5경기 연속 팀의 원톱으로 출전하고 있는데요. 원톱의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이날 경기로 시즌 7호 골을 기록하면서 프리미어리그 통산 110호 골에도 성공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손흥민은 맨유의 레전드 선수 라이언 긱스를 제치고 에밀 헤스키와 함께 프리미어리그 역대 득점 순위 공동 26위에 오르는 데 성공했습니다. 손흥민은 9골을 넣은 엘링 홀란을 다음으로 모하메드 살라와 함께 EPL 득점 공동 2위를 차지하는 데도 성공했습니다. 손흥민의 도움으로 토트넘은 현재 올 시즌 9경기 연속 무패의 행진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이날 풀럼과의 경기에서 선발 출전한 손흥민은 후반 37분까지 경기를 뛰었는데요. 전반 36분에 득점 기회만 가져오고 득점엔 성공 못하는 토트넘을 위해 해결사 손흥민이 나섰습니다. 손흥민은 판더펜이 뺏어낸 공을 히샬리송을 통해 전달받아 수비 사이를 뚫고 오른발 슈팅으로 골망을 흔드는 데 성공했습니다. 손흥민 덕의 전반 경기는 1대0으로 마무리가 됐고 후반에는 메디슨과 손흥민의 합작을 볼 수 있었습니다. 후반 9분에 호이비에르가 차단한 공을 받아 본인이 슈팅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메디슨에게 침착하게 공을 넘겨줘 메디슨이 공을 풀럼의 골대 안에 밀어넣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렇게 하여 풀럼과 토트넘의 격차는 2점 차로 벌어졌고 토트넘의 수비진들이 끝까지 토트넘의 골문을 지켜낸 덕에 경기는 2대0으로 마무리될 수 있었습니다. 지난 8월 30일 영국 런던 크레이븐 코티지에서 2023-2024 시즌 카라바오컵 2라운드 경기를 이미 풀럼과 치른 적이 있었는데요. 이날 경기는 1대1로 비기다가 승부차기에서 3대5로 처참히 패배했습니다. 풀럼과의 경기에서 이미 패배를 한번 맛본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이번 24일 경기에선 경계심을 놓치지 않아 결국 2대0 승리를 가져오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날의 승리로 토트넘은 7승 2무로 승점 23을 달성하면서 승점 21인 맨시티를 제치고 선두의 자리로 돌아오는 데 성공했습니다. 지난 8월 30일의 승리로 이번 경기에 대한 기대가 컸던 풀럼은 결국 패배하고 현재 승점 11로 리그 13에 머물렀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이날 경기 전에 최근 결과가 만족스러웠고 좋은 위치에 있다. 하지만 그것이 우리가 만들고자 하는 것과 내 생각을 바꾸지는 않는다.
우리는 많은 것을 갖고 시작 단계에 있다. 올 시즌 홈 경기는 3번뿐이었고 원정은 5경기였다. 그 자체가 도전이었고 홈 3경기에서 좋은 경기를 펼치며 팬들도 우리를 도와줬다. 단지 성과에 초점을 맞춰 노력해야 한다. 강력한 프리미어리그 상대로 힘든 경기를 치를 것 같다. 라고 말하며 계속해서 노력할 것을 밝혔습니다. 이날 양팀 모두 4-2-3-1 포메이션을 선택했는데요. 토트넘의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손흥민을 원톱으로 세웠고 풀럼의 마르코 실바 감독은 비니시우스를 최전방에 세웠습니다. 비록 손흥민이 지난 시즌 부상 이후로 온전치 못한 몸 상태를 유지하고 있지만 부상을 당했다곤 상상이 안 될 만큼 역대급 파괴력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그만큼 포스테코글루 감독도 손흥민의 훈련량 관리에 힘쓰고 있다는 뜻이겠죠. 손흥민은 현재 감독 팀원들뿐만 아니라 각종 언론 매체에서도 극찬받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계속 몸 관리 잘해 더 큰 사랑 받을 수 있길 응원합니다. 새로운 소식으로 빠르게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